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대딸맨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일반적인 남성분들께서 보통 못생기면은 눈이 낮고 이쁘면 눈이 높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정말로 그런지 못생긴 여성분들에게 번호를 물어봤을 때와 진짜 이쁜 여성분들에게 번호를 물어봤을 때 반응이 어떻게 다르며 번호를 받게 되는 확률은 어떻게 다른지, 정말 못생기면 번호를 잘 주고 이쁘면 번호를 안 주는지 제가 직접 투입돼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쁜 분들이든 이쁘지 않으신 분들이든 둘 다 똑같은 멘트와 바이브로만 번호를 물어볼 겁니다. 이쁘지 않은 분들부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잠깐 뭐 좀 물어볼게요.
이걸 확실히 얘기를 해주셔야
잠깐 뭐 좀 물어보려고요.
아니.
알겠습니다. 같은 일행분이신가?
네.
남자친구분이신가요?
아, 예, 남자친구.
아, 그래요?
아, 외국인.
아, 그래요? 아니요, 여기. 예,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괜찮으시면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겠어요? 네.
보이스피싱인가요?
아니요. <laughs>
대번호요?
네네.
얘 번호.
아, 여기 이분.
저요?
네. 이상한 사람 같으면 차단하셔도 되니까.
아, 그래요? 차단해도 되면은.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락드릴게요. 저기요, 잠깐 뭐 좀 물어보고 싶어서요.
네.
아, 다른 건 아니고 방금 여기서 친구 기다리고 있다가 걸어오시는 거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여기 괜찮으시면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겠어요?
네. 저요?
카카오톡 친구만 하고 싶어서요.
저요?
네네.
저요?
네. <laughs> 이상한 사람 같으면 차단하셔도 되니까요.
이게 맞나.
네, 감사합니다. 연락드릴게요. 네. 저기요? 아, 잠깐 뭐 좀 물어보려고요. 아, 다른 건 아니고 사실 아까 저쪽에서 오시는 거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용기 내서 왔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저기요. 저기요. 아, 잠깐 뭐 좀 물어보고 싶어서요.
네.
아, 다른 건 아니고 사실 아까 저기 카페 앞에 지나가시는 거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용기 내서 왔거든요.
언니 모든
여기 이분.
저요?
네, 괜찮으시면 혹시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겠어요?
아, 저 그냥 고등학생인데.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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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 좀 물어보고 싶어서요.
뭔데요?
예?
아니, 괜찮아요.
저 이상한 사람 아닌데? 다른 건 아니고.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요. 혹시 뭐 좀 물어봐도 돼요? 뭐 좀 물어봐도 돼요? 아, 뭐 좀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아, 혹시 일하시는 중이었어요?
아니, 밥 먹으러 가는 길에.
아, 다른 건 아니고, 차 조심하시고. 다른 건 아니고, 방금 여기 걸어오시는 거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좀 용기 내서 왔거든요? 괜찮으시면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겠어요?
왜 같이 계세요?
네?
네?
예? 아니요. 마음에 들어서 왔어요.
맞으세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까지 상대적으로 외모가 이쁘지 않으신 여성분들의 번호를 물어봤을 때 반응을 봤는데요. 여성분들의 반응은 믿지 못하는 반응, 그리고 극도로 경계를 하거나 날이 서 있는 반응, 정확히 반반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상대적으로 외모가 이쁘신 여성분들에게 연락처를 물어봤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잠깐 뭐 좀 물어보려고요. 아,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아, 다른 건 아니고 사실 아까 저 앞에 지나오시는 거 봤는데 너무 이쁘셔가지고 좀 용기 내서 왔거든요. 아, 네. 괜찮으시면 혹시 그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면 카카오톡 친구만 하고 싶어요.
남자친구 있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기요? 저기요? 아, 잠깐 뭐 좀 물어보고 싶어서요. 아, 다른 건 아니고 아까 편의점에서 나오는 길에 걸어가시는 거 봤는데 너무 이쁘셔가지고.
남자친구 만나러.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아, 잠깐 뭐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요. 아, 다른 건 아니고 사실 아까 여기 가게 앞에 지나가시는 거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진짜 용기 내서 왔거든요. 아, 괜찮으시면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면 카카오톡.
죄송합니다.
그래요?
저 남자친구 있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저기요? 저기요? 아, 그 말씀 중에 죄송한데 뭐 좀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아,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다른 건 아니고 아, 아까 저기 가게 앞에서 친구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진짜 용기 내서 왔거든요.
남자친구가 있어요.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네. 저기요? 아, 말씀 중에 죄송한데 뭐 좀 물어보고 싶어서요. 아, 다른 건 아니고 아까 저기 풍선 터뜨리는 데 있다가 걸어가시는 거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네, 진짜 용기 내서 왔거든요. 아, 네, 괜찮으시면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면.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저 이상한 사람은 아니고 뭐 좀 물어보고 싶어서요. 아, 뭐 좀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아, 네, 다른 건 아니고. 아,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네, 저희 밥 먹으러 가서.
<laughs> 그래요? 아, 저 시간 많이 뺏진 않을게요. 딴 건 아니고.
아, 아니요, 괜찮아요.
아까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친구들 두 명이 계속 저기 한다. 막 끌고 가고 막 가라 하고. 저는 이제 A, B, C 중에 A분한테 말을 걸었는데 B랑 C분께서 계속 그냥 가라 하고 밥 먹으러 가야 한다 하고.
자, 여기까지는 상대적으로 외모가 이쁘신 여성분들에게 연락처를 물어봤는데요. 이쁘신 여성분들께 연락처를 물어봤을 때 반응은 굉장히 일관됐습니다. 남자친구가 있다, 죄송하다고 정중하게 거절을 하는 반응이었어요. 당연하게도 잘생겼으면 여자친구가 있을 확률이 높고 못생겼으면 여자친구가 있을 확률이 낮듯이 이쁘면 남자친구가 있을 확률이 높고 못생겼으면 남자친구가 있을 확률이 낮겠죠. 자, 이쁜 여성분들과 이쁘지 않은 여성분들의 경우 눈이 높고 낮고의 차이라기보다는 남자친구 유무의 차이로 인해서 이쁜 여성분들의 번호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상대적으로 훨씬 낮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은 이쁜 여자들은 죄다 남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번호를 받을 수 없는 것인가?
정말로 남자친구가 있는 여성분이라면 당연히 어렵겠지만 중요한 건 남자친구가 있다고 거절하신 분들 중에서는 분명히 남자친구가 없지만 저처럼 남자들이 와서 번호를 물어보는 이 상황을 자주 겪었기 때문에 반사적으로 남자친구가 있다고 일단 거절을 하는 여성분들이 있어요. 마치 길에서 전단지를 나눠줄 때 어떤 광고의 전단인지 보지도 않고 반사적으로 거절을 하는 것처럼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번호를 물어보는 일반적인 남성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서 반사적인 거절을 봉쇄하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쁜 여성분들께 어떤 방법으로 접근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픽업 아티스트 분들처럼 마치 뭐 비장의 멘트인 것처럼 뭐 묵음 처리를 하진 않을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걸 그대로 따라 해봐야 번호 못 따요. 왜냐? 어떤 말을 하는지보다는 어떤 느낌으로 말을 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은 이 느낌을 못 냅니다. 자, 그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요?
깜짝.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 무섭게 생겼어요?
아니, 아니요.
너무 놀라셔가지고. 아, 다른 건 아니고 초면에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혹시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
네. 네. 떡볶이?
떡볶이요?
네.
아, 그래요?
네.
여기 주변에 사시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 주변은 아니에요.
그래요?
네네.
놀러 온 거예요?
네.
나이가 혹시 어떻게 돼요?
몇 살 같아요?
미성년자 같아요. 딱 봤을 때는.
진짜요?
아니에요?
네.
몇 살이에요?
근데 어리긴 해요. 20살이에요.
20살이에요?
네. <laughs>
저는 혹시 몇 살 같아요, 그러면?
26?
<laughs> 그거 낮춰서 말씀해 주신 거죠? <laughs> 아, 28살이고, 아, 사실 <laughs> 방금 아까 지나가시는 거 봤는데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진짜 용기 내서 왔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제가 초면에 연락처를 여쭤보는 건 좀 실례가 될 것 같아서 제 연락처만 찍어만 드리고 갈게요.
네.
그건 괜찮죠?
아, 네. 네.
근데 뭐 드시고 계신 거예요? 맥주예요?
아니요.
<laughs> 거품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인천 살고 있거든요. 그쪽은 혹시 경기도?
전 경기도.
아, 가깝네요.
아,
근데 연락 주실 거예요? 통화 버튼 누를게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연락 드릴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자, 일단은 방금 외모가 좀 괜찮은 여성분 번호 한 개 받았고요. 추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 운동 갔다 오시는 거예요? 운동 갔다가 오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 그래요? 평소에 이러고 다니세요, 원래?
네.
<laughs> 아, 다른 건 아니고 아까 저쪽에서 봤는데 너무 이쁘셔가지고 뭐라고 말을 걸어야 될지 몰라서 왔거든요.
피부가 아,
혹시 나이가 근데 어떻게 되세요? 저랑 비슷해 보이시는데?
저 28.
28이요? 저는 30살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그러면?
친구 갑자기 만나러.
친구 만나러? 아, 다른 건 아니고 <laughs> 저도 지금 가봐야 돼서.
아, 네네네.
근데 제가 초면에 연락처를 여쭤보면 좀 실례가 될 것 같아서 제 연락처만 찍어만 드리고 갈게요.
아,
그건 괜찮죠? 네. 혹시 뭐 이상해 보이진 않죠?
술 잡수시러 가시는 그래요?
네, 네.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고 네, 멀리서 걸어오셨어요?
땀이요? <laughs> 아니, 아니.
혹시 연락 주실 거예요?
아, 네.
그럼 통화 버튼 누를게요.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연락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처음에 접근을 하는 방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모태솔루션에 등록이 되시면 제가 만들어드린다고 확신하는 상태는 딱 두 가지 상태입니다. 첫 번째, 길에 마음에 드는 여성이 지나갈 때 아무런 주저함이나 망설임 없이 그 여성에게 다가가서 연락처를 물어볼 수 있는 상태. 그리고 두 번째는 번호를 물어봤을 때 보여드린 것처럼 번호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 상태. 이 두 가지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도대체 어디 가서 여자를 만나야 하지? 난 도대체 어떻게 해야 여자친구를 사귈 수가 있는 거지? 등의 이성에 대한 결핍이 삭제가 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상태만으로 딴 번호만 100개가 넘는데도 이성에 목말라 있으면 그건 제정신이 아닌 새끼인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서 200만 원을 먹고 튀는지 아니면 정말로 제가 말씀드린 상태로 만들어 드리는지는 네이버에 모태솔루션이라고 검색하셔서 카페에 가입하게 되시면 저한테 200만 원을 납부하신 분들의 실제 후기가 있으니까요. 후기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성에 대한 결핍이 사라진 인생을 살게 된 사람으로서, 그리고 이성에 대한 결핍을 삭제시켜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자친구를 사귀지 못해서 오는 고통이나 고민은 돈 200이면 깨끗하게 사라질 수 있는 고통이자 고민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